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여배우 중 한 명인 박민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박민영은 새로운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 출연하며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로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그녀의 연기력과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해주는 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박민영의 재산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박민영은 1986년 3월 4일 서울에서 태어나 연기 경력을 쌓아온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배우입니다. 그녀는 2006년 KBS 드라마 드라마시티로 데뷔했으며 이후 여러 인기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해왔습니다. 특히 성균관 스캔들, 히트, 기억, 남자친구 등에서의 활약은 그녀의 연기력을 입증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박민영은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서 섬세한 감정 연기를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박민영은 사생활을 매우 철저히 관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이미지와 스타일은 많은 팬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그녀는 항상 세련된 패션과 아름다운 외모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미지와 스타일은 그녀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여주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박민영의 팬들은 그녀의 개인적인 삶보다는 연기와 작품에 집중하며 그녀의 사생활에 대한 궁금증을 가질 수 있지만 그녀는 늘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박민영의 재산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그녀가 어떻게 이 자산을 축적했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박민영은 연기 외에도 광고, 패션 브랜드와의 협업 등을 통해 상당한 수입을 올렸습니다. 그녀는 많은 광고 캠페인에 출연하며 브랜드 이미지와 가치를 높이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수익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박민영의 출연료는 그녀의 경력과 인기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주요 드라마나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할 때 그녀의 출연료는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 위 출연료도 상당히 높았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연기력과 인기를 반영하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민영은 다양한 광고와 브랜드 협업을 통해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녀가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는 대중적인 인기를 끌며 이는 그녀의 수익을 증가시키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녀의 이미지와 스타일은 많은 브랜드와의 협업에 적합하며 이는 박민영의 자산을 더욱 증가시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박민영은 부동산에도 상당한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와 같은 부동산 자산은 그녀의 자산 총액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러 건물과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경제적 안정성과 부를 상징합니다. 이제 박민영의 자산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박민영의 자산은 총 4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그녀의 드라마 출연료, 광고 수익, 부동산 자산 등을 포함한 수치입니다. 특히 최근의 부동산 거래와 광고 캠페인 수익을 고려할 때 박민영의 자산은 매우 큰 규모로 평가됩니다.
김수현은 한국에서 가장 부유한 연예인 중 한 명으로 그의 자산은 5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김수현의 자산 규모는 박민영보다 크지만 박민영의 자산도 그 뒤를 잇는 규모로 두 사람 모두 한국 연예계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들입니다. 박민영의 재산에 대한 분석을 이어가며 그녀의 주요 수입원인 출연료, 부동산 수익, 광고, 그리고 영화와 드라마 출연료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박민영의 수익은 그녀의 직업적 성공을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이자 그녀의 자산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박민영의 출연료는 그녀의 인기와 경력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최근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 에서의 출연료는 약 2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드라마 한 편에 대한 출연료로 박민영의 높은 인기도와 연기력에 걸맞는 금액입니다. 드라마 한 편의 출연료는 주연 배우의 경우 통상적으로 1억 원에서 2억 원 사이로 형성되며 박민영은 이 범위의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에서의 수익도 박민영의 주요 자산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서울 강남구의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으며 이 아파트의 시가는 약 50억 원에 달합니다. 또한 박민영은 서울 여의도와 송파구에도 여러 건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 부동산의 총시가는 약 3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그녀의 부동산 자산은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하며 장기적인 재산 증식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광고 수익 또한 박민영의 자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녀는 여러 유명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연간 광고 수익이 10억 원에 달할 정도로 높은 수익을 자랑합니다. 광고 계약의 경우 박민영은 브랜드의 이미지와 적합성에 따라 1억 원에서 2억 원 이상의 광고 출연료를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광고 수익은 연간 총 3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영화 출연료도 박민영의 수익원 중 하나입니다. 최근 출연한 영화에서는 주연 배우로서 약 3억 원의 출연료를 받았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영화 출연료는 드라마보다 높은 편이며 박민영은 영화 한 편에 대해 높은 출연료를 받아왔습니다. 그녀의 영화 출연 수익은 연간 약 10억 원에서 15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박민영의 총 연간 수익은 출연료, 광고, 부동산 수익 등을 포함하여 약 100억 원 이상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그녀의 연기력과 인기에 걸맞는 수준이며 그녀의 자산 총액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박민영의 재산은 다양한 수익원에서 발생하며 이는 그녀의 경제적 안정성과 부를 더욱 확고히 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민영의 재산은 그녀의 오랜 경력과 성공적인 활동을 바탕으로 축적된 결과입니다. 그녀의 출연료, 부동산, 광고, 영화 출연 등 다양한 수익원은 그녀의 자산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이며 이는 김수현에 이어 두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앞으로도 박민영의 활동과 성과에 따라 그녀의 자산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미래 행보와 함께 그녀의 자산 증가를 지켜보는 것이 큰 흥미로울 것입니다.
박민영의 자산은 그녀의 오랜 연기 경력과 광고, 부동산 투자 등 다양한 수익원을 통해 축적된 결과입니다. 그녀의 자산은 김수현에 이어 두 번째로 큰 규모를 자랑하며 이는 그녀의 성공적인 경력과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반영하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민영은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하며 그녀의 자산은 더욱 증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과 대중은 그녀의 미래 행보와 함께 그녀의 재산 증가를 지켜보는 것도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박민영의 자산과 성공적인 커리어에 대한 분석을 마친 후 이제 그녀의 부유한 자산에 대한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박민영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배우로 그녀의 재산 공개는 팬들과 대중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팬들은 박민영의 재산 공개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팬들은 그녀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에 대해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박민영의 팬클럽과 소셜미디어에서는 그녀의 자산에 대한 긍정적인 댓글이 많으며 그녀의 재산 증가를 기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성공이 단순히 재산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연기력과 인성에 대한 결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박민영이 부동산과 광고 수익으로 큰 자산을 축적한 것에 대해 많은 팬들은 그녀의 노력과 성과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경기가 순조롭게 진행되길 바라며 그녀의 재산이 그녀의 행복과 안정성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박민영의 팬들이 그녀의 개인적인 성공과 경제적 안정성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일부 팬들은 그녀의 자산 공개가 그녀의 사생활을 지나치게 노출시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박민영이 개인적인 프라이버시와 경계를 지키며 지나치게 재산에 집중하는 보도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는 의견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팬들은 그녀의 부유한 자산이 그녀의 노력과 성과의 정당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박민영의 놀라운 재산과 성공적인 커리어에 대해 알아보셨습니다. 그녀의 경이로운 자산이 어떻게 쌓였는지, 그리고 그녀가 연예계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에 대해 흥미로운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트로트가요 소식 채널에서 앞으로도 더 많은 연예계 소식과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업데이트와 비하인드 스토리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